편의점 세븐일레븐이 겨울철을 앞두고 에너지 취약계층을 위해 연탄 나눔 봉사활동을 펼쳤습니다. 세븐일레븐은 일 일 오전 경영주 봉사단체 나눔 봉사단과 임직원 사십여 명이 힘을 모아 노원구에 위치한 백사 마을 주민들을 위해 사랑의 연탄 나눔 봉사를 진행했다고 밝혔습니다. 기부 물품은 연탄 이천 장과 라면 및 즉석밥 천오백 개로 지난해와 동일한 규모입니다. 세븐일레븐 봉사단은 준비한 물품을 서울 연탄은행에 기부하고 백사 마을 주민 이십 가구를 직접 방문해 전달할 예정입니다. 장철원 세븐일레븐 상생협력팀장은 최근 연탄은행 기부되는 물량이 많이 줄어든 것으로 알고 있다며 세븐일레븐은 소외된 이웃들의 건강하고 따뜻한 겨울을 만들어 드리기 위해 다방면으로 노력하고 앞으로도 관련 활동을 지속해 나갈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한편 세븐일레븐은 지난 이천십칠 년부터 사랑의 연탄 나눔 봉사를 이어오고 있으며 현재는 경영주와 임직원이 함께하는 세븐일레븐의 대표 사회공헌 프로그램으로 정착시켰습니다.